주식 만렙을 꿈꾸는 모든 투자자들을 위해 실력으로 보여주는 든든한 레벨업 가이드들의 숨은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클래스가 다른 고품격 레벨업 주식 토크 만렙 박주식. 성투 아이콘 만렙 박주식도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주식시장이 많이 반등하면서 상승장의 시작이라는 긍정적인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 하지만 지나친 낙관은 금물이지. 반등 요인은 알 수 없는 게 다반사거든. 이런 때일수록 투자자들은 앞을 더 내다보고 시장의 상승세를 이끌어갈 확실한 미래기술 찾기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투자의 전설 워런 버핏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풍향계처럼 아무 생각 없이 시장에 휘둘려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휘둘림 없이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명확히 가리키고 싶은 오늘의 주제부터 확인하시죠.
운전자의 조작 없이 달리는 자율주행차, 4차 산업혁명이 바꿔놓을 대표적인 미래 모습 중 하나일 텐데요.
투자의 바람, 그 풍향과 풍속을 꼼꼼하게 체크해줄 오늘의 레벨업 가이드를 소개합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AI, 로봇에 이어 대표적인 성장 섹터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 바로 자율주행입니다. 이 자율주행의 섹터 행보는 어떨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한 전문가?
전기차가 성장하는 시장인 만큼 자율주행도 동반 성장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왜 그러냐면은 최근에 신차를 살려는 고객들 수요를 봤을 때는 사실 우리 주위에만 보더라도 자율주행 옵션이 있느냐 없느냐를 좀 따지시는 많아요.
네. 아, 따지는군요.
그러면 2025년에는 이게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260억 달러. 그러면은 한화로 약 30조 원.
오, 그러네요.
굉장히 좀 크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들이 좀 수혜를 받을 것이고 저는 전기차가 성장하면서 같이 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저는 올해부터가 바로 옵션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다.
네.
예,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필수다.
올해부터는 근데 중요한 게 레벨 3, 그 벤츠나 현대차도 2단계에서 3단계로 가는 그 중요한 길목이기 때문에 올해부터가 정말로 좀 중요한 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도 첨단 로봇 규제 혁신 방안을 밝히면서 자율주행이 또 로봇으로 좀 이슈가 핫하게 나오고 있어요.
예. 네. 자, 여기서 레벨업 가이드들의 실력 검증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두 분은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했고 또 얼마나 수익을 올렸을까요?
저는 현대오토에버를 31% 수익을 냈습니다.
네. 아, 31%.
작년 6월에 CPI가 예상치를 대폭 상회하면서 증시가 엄청나게 빠졌어요.
네.
현대오토에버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예.
그런데 그 전달에 현대차 그룹 회장이 자동차 분야에 막대한 투자를 하겠다.
네. 예.
이 소식이 있었어요. 현대차에서 소프트웨어 분야는 현대오토에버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2022년 6월 24일에 10만 4,500원에 매수를 해서요.
예. 네. 6월 24일에.
그리고 같은 해 8월 16일에 13만 6,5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네. 두 달이 조금 안 되네요?
네, 이제 테슬라도 시스템 업그레이드 하면서 구독 서비스 엄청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현대차도 잘 팔리면 팔릴수록, 자율주행 잘 팔리면 팔릴수록 구독 서비스에 대한 캐시 카우가 확보돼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주가가 눌릴 때마다 계속 사 모아서 또 수익을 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31%의 수익을 냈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자, 한영희 전문가도 공개를 좀 해주시죠.
저는 이제 켐트로닉스라는 종목인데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이걸 탐방 다녀온 종목이었거든요.
오.
원래 레벨 4 자율주행차가 이제 상용화 시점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27년도쯤을 보고 있는데 2024년에 이제 통신 인프라 이 표준을 좀 정해야 되거든요.
네.
두 가지가 있어요.
네.
V2X랑 웨이브 둘 중 하나가 있는데 이 켐트로닉스는 이 두 가지 어느 것도 해당이 다 돼요.
네. 네.
2023년 1월 말쯤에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이게 15,000원 정도에 매수를 해서 2월 24일에 이제 매도를 18,000원에 했는데 매도를 했던 이유는 2월 6일 날에 사실 공시가 나왔던 게 켐트로닉스가 240억 규모의 OLED 시가 그러니까 관련해가지고 투자 공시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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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자기 자본의 한 16% 정도였거든요.
네.
아니 이거 시총 대비해서 자기 자본 대비해서 이거 너무 많이 투자를 하는데 매도를 하고 나왔어요.
아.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오늘 또 올라가더라고요.
자, 어쨌거나 한 전문가는 23%의 수익률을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무승부. 자, 두 전문가처럼 나도 수익률을 올리고 싶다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채널은 고정하시고요. 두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언제 공개될지 모르기 때문이죠. 나도 주식 만렙이 되고 싶다, 레벨업 가이드들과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박주식을 검색한 이후에 반드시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만렙을 향해서 완전 자율주행 모드로 스타트!